세상엔 수많은 전쟁이 있었고, 수많은 갈등이 있었고, 수많은 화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세대가 바뀌어도 절대 풀리지 않는 나라들 간의 감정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치 문제가 아닙니다. 역사 속 깊이 박힌 기억, 피로 얼룩진 상처, 그리고 민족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역사적으로 절대 화해할 수 없다고 불리는 나라들 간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감정보다 기록으로, 편견보다 사실로 말이죠. 1. 한국 대 일본, 사과 없는 과거, 끝나지 않은 상처. 한일 관계는 단순히 과거에 안 좋은 일이 있었다로 정리할 수 없습니다. 일제강점기 35년, 수탈, 탄압, 전쟁 동원, 위안부. 한국은 여전히 진정한 사과를 받지 못했다고 느끼고 있고, 일본은 이미 해결된 문제라며 책임을 피하려 합니다. 경제, 문화, 외교적으로는 엮여 있지만 감정의 골은 아직 깊습니다. 그리고 이 상처는 역사를 기억하는 한 쉽게 덮이지 않을 겁니다. 2. 이스라엘 대 팔레스타인, 뿌리째 꼬인 땅의 전쟁. 팔레스타인 땅 위에 세워진 이스라엘, 그 시작부터 분쟁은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진 전쟁, 점령, 테러, 보복. 누가 먼저 잘못했는가 보다 누구도 물러설 수 없는 종교와 땅 생존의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전 세계가 중재를 시도했지만 매번 실패했고 지금도 무고한 생명이 계속 희생되고 있습니다. 이건 갈등이 아니라 삶 자체의 충돌입니다. 3. 인도 대 파키스탄, 분리된 형제, 끝나지 않는 대립. 1947년 한 나라였던 인도와 파키스탄이 종교를 이유로 갈라졌습니다. 힌두교와 이슬람, 이념의 차이, 민족의 충돌. 분리의 과정은 폭력적이었고 이후 카슈미르를 두고 벌어진 무력 충돌만도 수차례. 지금은 핵무기까지 서로 겨누고 있는 상태입니다. 같은 뿌리에서 나왔지만 서로 가장 멀어진 국가가 되어버렸죠. 4. 중국 대 대만, 하나의 중국 대 하나의 자유. 중국은 말합니다. 대만은 원래 중국 땅이다. 대만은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독립된 나라다. 정치, 경제, 군사. 모든 외교 문제에서 이 충돌은 세계적인 긴장의 불씨가 됩니다. 미국이 개입하고 중국이 반발하고 그 한가운데에 있는 작은 섬 대만. 이 싸움은 단순한 영토 문제가 아닙니다. 체제와 자유, 정체성의 충돌입니다. 5. 러시아 대 우크라이나, 과거의 제국, 무너진 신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잃어버린 동생쯤으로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우리는 독립된 민족이라며 서방으로 향했죠. 그 갈등은 2022년 전면전으로 폭발했습니다.
수많은 민간인이 죽었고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국경 싸움이 아니라 제국주의의 그림자와 독립의지의 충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갈등은 수십 년이 지나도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은 늘 화해를 이야기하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님을 우리는 압니다. 국가 간의 감정은 숫자로 계산되지 않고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한 나라들은 지리적으론 가까워도 마음만은 가장 먼 사이입니다. 역사는 기록되지만 감정은 사람 속에 오래 남아있기 때문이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이들 사이에 진짜 화해는 가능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